안녕하세요. 유평교회 학생회 가스펠프로젝트 신약 1권 8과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3장에 기록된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를 통해서요, 거듭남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은 천국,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이적들은 죄로 인한 아픔과 죽음이 없는 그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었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은 바로 어떻게 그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는지, 또 아직 임하지 않은 그 나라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현재의 삶이 무엇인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곧 천국 복음이에요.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설교를 하기도 하셨고요. 특정 제자들을 대상으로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기도 하셨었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생각해 보면은 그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고 그 말씀을 귀로 들었던 사람들은 정말로 큰 복을 누렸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만났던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니고데모도 바로 그런 큰 특권을 누렸던 사람들 중에 하나입니다. 먼저 본문은요, 이 니고데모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니고데모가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잘 알아야지 이 본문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어서 그런데요. 먼저 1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먼저 니고데모가 바리새인이라고 말을 하죠. 성경을 아는 사람들은 이 단어 바리새인이라는 말을 들으면은 약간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돼요. 오늘날 바리새인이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곧 위선자, 이제 성경적인 표현에 따르면은 외식하는 사람, 이제 그것하고 같은 의미가 되어 있잖아요. 하지만 애초에 이 바리새인들은 경건한 삶을 추구했었던 경건주의자다라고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이 추구했었던 그 경건이 외적인 것들, 의식적인 것들, 뭐 사람에게 보이는 것들, 이제 그런 걸로 변질된 것이 문제지, 처음 그들이 추구했었던 그 정신 자체는 나쁜 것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예수님도 그들의 말은 듣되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하는 말 자체는 괜찮았었던 거죠. 여러분 잘 아시는 바울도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있었고요. 정말로 열심으로 말씀을 배우고 또 그렇게 순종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삶을 평생을 살았었습니다. 니고데모도 그런 바리새인이었던 거죠. 다음으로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지도자였습니다. 유대인의 최고 의결 기관이다라고 할 수 있는 산헤드린 공회에 속한 사람이었다, 일원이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종교적으로 인정받는 바리새인이었을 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인정을 받는 지도자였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죠. 1절에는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10절을 보시면은 예수님이 니고데모를 이스라엘의 선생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바리새인이면서 또 지도자였던 이 니고데모는요, 명망 있는, 인정받는, 이름 있는 선생이기도 했었던 겁니다. 누구나 인정할 만한 그런 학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성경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니고데모였다라는 거죠. 후에 예수님을 장사 지냈던 사람 중에 한 명이 또 이 니고데모예요. 그러니까 그가 준비했었던 것도 거기서 이제 좀 고려를 해보면은 경제적으로도 니고데모는 부유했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표현들을 종합을 해보면은 니고데모는 여러모로 뛰어난 사람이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고요. 또 사회적으로도 다른 사람에게 이제 그런 뛰어남을 인정받고 있었다라고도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갑자기 이 요한복음 3장에 소개가 된 이유는 그가 예수님을 찾아왔기 때문이에요. 사실 예수님 당시에 니고데모와 같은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예수님을 적대시했습니다. 예수님을 잡아서 죽이려고 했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시는 데 있어서 가장 주도적으로 관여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요, 그들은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경험했었던 사람들 중에 하나였지만 예수님을 거절했었던 가장 안타까운 그런 사람들이 되기도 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니고데모는 그들과 달리 예수님께 열린 마음을 가지고 나왔던 특별한 경우다라고 할 수 있어요. 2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니고데모가 어떤 의도로 무슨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예수님을 찾아왔는지는 사실 좀 불분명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은 니고데모가 예수님에게 호의적이었다라는 것은 확실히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어쩌면 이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편에 서서 이 예수님에 대한 다른 종교 지도자들의 그런 적대심을 좀 완화시키고자 예수님을 찾아왔을지도 모릅니다. 그가 볼 때 예수님은요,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이었기 때문이에요. 또 우리가 아나이다라는 그러한 표현도 사용을 했는데 이 말은 그가 최소한 몇 명의 다른 동료들, 뭐 바리새인들이었겠죠. 그 동료들과 함께 예수님에 대해서 토론을 해봤고 결론을 내렸다라는 의미일 거예요. 예수님이 그들하고는 분명히 뭔가 달랐었고 또 대중적인 그런 영향력이 커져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분명하게 분별을 할 필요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다른 동료들하고 그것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을 거고요. 그가 내린 결론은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선생이다 라는 거였습니다. 특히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이적들 때문에 그런 사실들을 부인할 수가 없었던 거죠. 니고데모는요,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열린 마음으로 어쩌면 그 이상으로 예수님을 존중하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최고의 선생이었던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랍비여라고 그렇게 부른 겁니다.
니고데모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참 겸손하면서 정중하게 예수님을 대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 대뜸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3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의 아주 정중하고 예의를 갖춘 그러한 인사에 비해서 정말로 당황스러운 그런 답변입니다. 그런데 또 니고데모의 반응을 보면요, 니고데모는 이 답변 자체에 대해서 당황하기보다는 그 내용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4절을 보시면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요한복음 2장 25절을 보시면은 예수님은요, 이 사람 속에 있는 것을 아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은요, 누가 봐도 부족함이 없는 이 니고데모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셨습니다. 어쩌면 그것은요, 니고데모 자신도 알고는 있었지만 애써 부인해왔던 그러한 것일지도 몰라요. 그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칭찬을 위로로 삼으면서 그래도 괜찮겠거니 그렇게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뭐냐 하면 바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교회에 열심히 나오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누가 더 하나님 나라에 가까울까요? 누가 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만한 자격이 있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요? 헌금을 많이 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어떨까요? 매일 아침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또 어떨까요? 성경을 통째로 다 암송하고 있는 사람하고 요한복음 3장 16절도 모르는 사람은 어떨까요? 어떤 사람이 더 하나님 나라에 가까울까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만한 자격을 가진 걸까요? 우리 기준에 저 사람이 하나님 나라 들어가지 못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 없을 거야 라고 생각될 만한 그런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착한 사람들, 뭐 봉사를 많이 하는 사람들, 교회 잘 나오고 열심인 사람들, 성경을 잘 아는 사람들, 뭐 교회 목사님들, 선생님들, 뭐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 기준에서 그렇게 생각이 될 수 있어요. 니고데모가 바로 그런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인 거죠. 사실 그런 사람들 중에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바로 니고데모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는커녕 볼 수조차 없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다른 조건이었습니다. 거듭나는 것 한 가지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조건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니고데모 입장에서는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4절의 니고데모의 말은요, 아무것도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의 말이 아닙니다. 성경에 능통한 정말로 존경받는 그런 학자의 말입니다. 니고데모는요, 예수님이 육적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 당연히 알고 있었겠죠. 그런데 그러면 어떤 의미에서 다시 태어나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건지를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되물은 겁니다. 다시 어머니 뱃속으로 들어갈 수는 없는 노릇인데 다시 태어난다는 것은 어떤 의미로 하신 말씀입니까? 라고 그렇게 물은 거죠.
그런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이 다시 풀어서 말씀을 하세요. 5절부터 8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너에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예수님은 앞에서 거듭난다 라고 표현하셨던 것을요, 여기서는 물과 성령으로 난다 라고 바꿔서 표현을 하셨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태어난다 혹은 새롭게 된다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성경에 능통했던 학자였던 니고데모에게 바로 에스겔 36장 25절부터 27절의 말씀을 떠오르게 했을 겁니다. 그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이 말씀은요, 약속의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의 죄를 깨끗하게 하시고 그들 안에 새로운 영, 새로운 마음을 주셔서 새롭게 태어나게 하실 것에 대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새 언약이라고 불리는 이 말씀을 보면 이 새롭게 됨의 분명한 순서를 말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새로운 마음을 먼저 주시고요. 그런 사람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삽니다. 그 반대가 아닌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은 단순히 사람들이 보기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 같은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이 마음으로부터, 이 속으로부터 온전히 새롭게 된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렇게 온전히 새롭게 되는 것은 성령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런 면에서 거듭난다, 그러니까 이 출생에 관련된 표현을 예수님께서 선택을 하신 것은 아주 적절하죠. 태어나는 데 있어서 이 태어나는 아기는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태어나기 전에 태어나야겠다는 의사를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겁니다. 존재하기 전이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니고데모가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자, 니고데모를 생각해 보세요. 니고데모는 최선을 다해서 살아왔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왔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자기가 하는 모든 것들, 이 바리새인으로서 조상들의 전통을 지키는 것, 성경을 연구하고 또 그것을 가르치는 것, 백성들을 바르게 재판하는 것, 그러한 모든 것들이 조금이라도 더 자기에게 유익을 줄 것이라고 믿어왔을 거예요. 우리에게 익숙한 바울과 같은 그러한 열심을 가지고 살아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 니고데모도요, 바울처럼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었을 거예요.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니고데모의 노력이나 삶을 칭찬하지 않으셨어요. 그렇게 하지 않으셨을 뿐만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오히려 뒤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은 그것이 방해가 되는 것처럼 또 그렇게 말씀도 하십니다. 니고데모는요, 이에 대해서 아주 합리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니고데모는요, 혼란스러웠을 겁니다. 정확히 말하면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의 의미를 몰라서가 아니에요. 오히려 그 말씀의 의미를 알았기 때문에 어려웠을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사실이라면 자기가 그동안 노력해왔던 그 모든 삶을 부인해야 할 것 같은, 아니 정말로 그렇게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었기 때문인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은 최소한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해야 한다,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 바리새인처럼 사는 게 아니라 세례 요한 같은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런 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니고데모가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니고데모는요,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라고 그렇게 물은 거예요. 그러니까 할 말을 잃은 겁니다. 실제로 이어지는 대화에서도요, 니고데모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를 않습니다. 11절과 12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님은 이 니고데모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증언을 받지 않고 또 믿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은 민수기 21장을 통해서 지금 그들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 이 니고데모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정말로 지금 니고데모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또 말씀을 해주세요. 14절 15절을 보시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말씀의 배경 여러분 아시겠지만 짧게 말씀을 드리면 광야를 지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힘든 길로 인해서 인내심이 바닥을 쳤습니다. 매일 먹는 만나도 질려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만나를요, 이 하찮은 음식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불평과 원망을 쏟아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뱀을 보내셔서 그들을 심판하셨죠. 그러니까 이제 다급해진 백성들이 뉘우치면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을 그렇게 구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면 그것을 보는 자마다 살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실제로 그렇게 됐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요, 이 니고데모를 비롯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자들은 지금 뱀에 물려서 죽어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 있었던 겁니다. 니고데모도 그렇고 다른 유대인들도 그렇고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니고데모는요, 유대인들의 지도자로서 자신은 이 뱀에 물린 사람이 아니라 놋뱀을 만들어서 이렇게 들고 있는 모세로서 자신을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지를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니고데모에게 그의 상태를, 그의 위치를 정확하게 말씀을 해 주신 겁니다. 그는 자기 죄 가운데 죽어 있었고요. 영원한 죽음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가 인간으로서 아무리 많은 노력을 한다고 해도 그 죽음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이었습니다. 믿음. 그가 죄인이며 그를 구원할 자가 그의 바로 앞에 있는, 그와 대화를 나누고 있는, 그리고 후에는 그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높이 들리실 바로 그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믿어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영생을 얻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21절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망설이지 말고 선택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은요, 큰 위로가 될 수도 있지만 현재 믿지 않는 자에 속해 있는 이 니고데모에게는요, 무서운 경고의 말씀인 거예요. 예수님은 니고데모가 믿지 않는다면, 그리고 계속해서 믿지 않는다면 그의 삶은 악한 행위로서 드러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에 합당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하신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원하시는 것은 예수님을 믿으라는 것이었어요. 이 말은 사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라라는 그러한 의미이기도 했습니다. 광야에서 뱀에 물린 사람은요, 이런저런 방법으로 살기 위해서 발버둥을 쳤을 겁니다. 그런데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였어요? 그들이 그 상태로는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그것을 인정을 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유일한 해결책인 놋뱀을 바라보는 것 뿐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자기가 무엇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하고 무엇을 해야 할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평생을 살아온 이 니고데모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그것이었던 거죠. 먼저는 자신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심판을 향해서 가고 있다라는 그 사실을 인정하고요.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을 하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니고데모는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님을 믿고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더 이상 이 니고데모의 말을 들을 수는 없습니다. 아마 니고데모는요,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라는 이 의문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갔을 겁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서 니고데모가 두 번 더 등장을 하고요. 우리가 그것을 보면은 니고데모가 결국 어떻게 됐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먼저 7장에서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율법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라고 말을 하면서 저주받은 자들이다라고 그렇게 정죄를 했을 때 니고데모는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라고 하면서 그들의 말을 반박을 했었습니다. 어쩌면 이 요한복음 3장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 때문에 좀 자존심이 상했을 수도 있고 좀 그럴 수도 있지만 여전히 이 예수님에 대해서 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 대해서 호의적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장면이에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정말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부족합니다. 니고데모가 다시 등장하는 것은요, 예수님의 죽음 직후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신 직후에 니고데모가 다시 등장을 합니다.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하고 같이요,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다가 향품을 바르고 무덤에 두었습니다. 공적으로 그렇게 했던 거죠. 이것은 분명한 변화의 증거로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고발을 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게 만들었던 사람들이 바로 그 니고데모가 속해 있었던 산헤드린 공회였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처형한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다가 정성껏 무덤에 묻었다라는 것은 공회에 대한 공적인 반역이었고요. 니고데모는 더 이상 이전과 같은 역할을 할 수 없게 되었을 겁니다. 그것을 알면서도 니고데모가 그러한 일들을 했다라는 것은 그러한 것을 이제 더 이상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의미입니다. 바울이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그에게 유익하다라고 생각해왔던 그 모든 것들을 버릴 수 있었던 것처럼 이제는 그가 참된 믿음을 가진 거듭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의지하면서 살고 계신가요? 지금 여러분이 의지하고 있는 그것이 여러분의 영원한 삶까지 그렇게 책임질 수 있는 그런 것인가요? 예수님이 아니면 누구도 여러분의 영혼을 책임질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만이 여러분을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니고데모처럼 나에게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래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면, 혹시 내가 이런 것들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천국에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 있다면요, 여러분 그런 생각을 지금 버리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그런 것들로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거듭나게 하시고 구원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은요, 오직 내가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을 하고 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뿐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그렇게 하신다면요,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고데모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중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가 나의 힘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의로울 수 없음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들려진 말씀을 또 주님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